시원한 바닷바람이 불어오는 이곳은 보물섬 남해이고 매물이 있는 이곳은 삼동면 영지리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우리 땅은 약 칠백삼십 평 넓은 부지에 바다 조망을 가진 토지로 자연과 함께하는 삶을 꿈꾸는 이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접근성의 가격 그리고 활용성까지 남해에서 새로운 시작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의 우리 땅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주 스타부동산티비 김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우리 땅입니다. 영상은 오늘 소개하는 우리 토지의 모습으로 이곳은 남해군 삼동면 영지리로 창선교에서 약 삼 분 거리에 있어 접근성 좋고요. 오시는 길 또한 좋습니다. 그리고 약 칠백삼십사 평 되는 오늘의 우리 땅은 한마디로 실속형 금싸라기 땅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진입도로 잘 확보되어 있고 땅은 평탄하며 경계도 비교적 명확하고요. 서쪽으로 탁 트인 시원한 조망과 아름다운 바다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우리 토지 공부상 내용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영상은 우리 토지의 수직 상공에서 본 모습으로 우리 토지의 대략적인 참조용 경계는 이렇고요. 지목은 답이며 전체 면적은 이천사백이십칠 제곱미터, 총 삼 필지에 칠백삼십사 평이고요. 생산관리지역의 토지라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하겠으며 가축사육제한구역의 해양경관관리지역 및 역사문화환경보존지역의 토지로 건축 시 적용받게 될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용적률은 육십 퍼센트까지이고요. 토지의 방위는 도로를 접한 쪽이 북쪽이며 바다가 있는 쪽이 서쪽입니다. 따라서 아름다운 노을을 감상하실 수 있고요.
토지의 구간별 개척거리는 사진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매매가 소개하겠습니다. 매매가는 총 일억 오천만 원으로 전체 칠백삼십사 평을 환산하면 평당 약 이십만 원입니다. 오늘의 우리 토지는 바닷가 인접한 토지를 평당 이십만 원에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고요. 영상은 현재 토지의 모습과 사용 현황입니다. 토지와 도로 사이에는 작은 실개천이 흐르고 있고 토지는 반반하게 좋습니다. 토지를 따라 길게 도로가 접하여 있고 이 도로는 차량이 출입하기에 전혀 불편함이 없겠으며 시멘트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우리 토지는 귀촌 기여를 희망하시는 분이나 바닷가 근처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 한 채 놓으시고 주말 농장이나 세컨하우스처럼 사용하실 분, 또는 소규모 카페, 체험농장, 전원주택 및 글램핑장 등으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오늘의 우리 땅은 평당 약 이십만 원에 불과한 정말 착한 가격으로 주위의 유사 매물을 보면 평당 삼십만 원 이상이고 그에 비해 우리 땅은 가격적인 면에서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으므로 여유가 되신다면 장기 투자용으로 묻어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우리 땅은 현장에서 직접 보시면 더 마음에 드실 것 같고요. 남해 바닷가 근처 토지를 찾고 계신 분이라면 꼭 한번 현장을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우리 땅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위치와 면적, 가격까지도 완벽한 오늘의 우리 땅이고요. 귀촌도, 글램핑도, 장기 보유 투자까지도 가능한 우리 땅입니다. 남해 바닷가에 총 칠백삼십사 평의 토지가 일억 오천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지금까지 진주 스타부동산티비 김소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